요거 하나도 되게 큰 건데 눈으로 보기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제가 왜 알에스아이라든지 시그널 떴을 때 양봉, 양봉, 양봉이 있으면 얘를 하나로 합쳐가지고 중간으로 온다, 끝으로 온다 이런 거 교육 받으신 적 있죠? 그런 것처럼 아무리 봐도 저게 너무 긴장되고 크게 긴장대가 아닌 것 같이 느끼잖아요.
네.
그러면 요런 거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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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걸 갖다가 하나로 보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봤을 때 하나로 봤을 때 딱 중간이 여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강의할 때는 이쯤에 있었거든요, 위에. 근데 떨어질 거니까 여기와 끝 시작 요 사이에 분할로 요렇게 들어가세요라고 제가 가르친 거예요. 그러면 아직까지 지금 꼬리가 지금 살짝 도달했어요. 살짝. 그러니까 여기 괜찮겠죠. 여기와 조금 더 떨어지는 이런 부분에 분할로 현물 매수를 해놓으면 요 사이에 어딘가 따다다닥 걸렸다가 반등할 것이다. 왜? 우리 삼 주 차트가 반등을 알려주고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하시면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뭐 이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가려져 있는데 정말 많이 떨어지면 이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점 삼오오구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놓은 금액이 이 점 사구예요. 그러니까 이 점 사구 쪽으로 살짝 지금 사구 약간 밑으로 지금 빠졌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 점 사대부터 해서 이 점 오대 그 사이에 거미줄 치듯이 짜자자자자 그어 놓으면 그 근처 한번 왔다가 갈 것이다. 요렇게 이제 예측하면 되는 거죠.
음. 이 점 이 점 이 점
예, 예, 요렇게. 자, 요 정도고, 제가 아까 피피티를 열려다가 이걸 제가 사실은 벌써, 어, 제가
음.
잠깐만요. 제가 벌써 이제 이 얘기를 강의 때도 지금 이제 최근에 여러 번 했어요. 근데 어차피 소모임이니까 제가 좀 빠르게 좀 강의, 에, 그 하면, 좀 강조를 하면, 사실 제가 지금 삼 년 이상을 이 회사에 있으면서 많은 회원들을 봤을 거잖아요. 그러면 진짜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현물 트레이딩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왜 그러냐면 제가 이때까지 삼 년 이상 봐온 경, 경험과 결과로는 현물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지금 다 부자가 돼 있어요. 근데 선물 트레이딩 하신 분들이 돈을 못 벌었다는 게 아니라 현물 트-, 아니, 선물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다들 좀 힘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안 보이는 분들도 많아요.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인데 아, 저분 참 좋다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되면 안 보이세요. 그러니까 집에서 돈을 잘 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근데 안 보이세요. 그래서 아, 저분도 시키는 대로 안 했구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현물과 선물 비중을 어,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현물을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도 좋다. 그렇게 가, 꼭, 꼭 가셨으면 좋겠고, 선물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큰 돈 벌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커피값, 밥값 한 몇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만 이렇게 벌고 진짜 제대로 된 돈은 현물로 보-, 버는 거예요. 그걸 꼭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현물과 선물의 장점을 알아야 되잖아요. 빠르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현물의 장점은 말 그대로 실질적인 코인을 보유할 수가 있다. 그리고 가격이 요번 시월 십일일 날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하락한 것도 있다 그랬잖아요. 하락해도 상관없어요. 왜? 코인의 개수가 그대로니까. 이게 바로 장점이죠. 또 좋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세상이 돈을 올려준다. 그죠? 그러면 갖고만 있어도 돈을 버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산이라는 것 자체가 없죠. 내 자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할 때는 내 현금 자산이 막 늘어나는 것 같아서 기뻐요. 근데 떨어지더라도 뭐 상관없어요. 더 떨어지고 난 다음에 싸게 사면 되지. 그럼 개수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장점인 거고, 선물 거래의 장점은 어, 작은 금액으로도 레버리지라는 걸 이용해서 좀 큰 금액을 벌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하락장에서도 숏이라는 배팅이 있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다. 상승장, 하락장 모두 코인 모으기로도 활용해서 오르든 내리든 내 코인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단점을 또 말씀드리면, 자, 수익성이 당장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찔끔찔끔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면 큰 원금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시드가 한 일억 있으면 뭐 한 오천, 일억 배팅해버리면 당장 몇십만 원 버는 건 되게 쉽지만 내 자산이 한 돈 천만 원밖에 없으면 몇십만 원 버는 것도 여러 번 좀 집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좀 시드가 커야 된다. 그래서 거, 거래, 거래하기가 좀 지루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상승할 때만 수익을 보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희는 좋은 코인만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막 비트코인 이런 거 하면 하루에 일 퍼센트 막 움직이고 뭐 이 퍼센트도 안 움직이고 이러면 돈이 안 벌리는 것 같단 말이죠. 그리고 좋은 코인만 하려니까 L 시그널 떠야지 거래하는데 좋은 코인은 또 L 시그널이 매일 또 뜨지도 않아. 그죠? 한 이틀에 한 번씩 뜨고 막 이러니까 아, 트레이딩 하는 게 재미없다. 이제 이런 지루함을 좀 이겨내셔야 됩니다. 자, 선물 거래의 단점은 모든 사람은 도박성이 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돼도 그냥 그걸 즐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무포지션, 소위 말해 포지션 하나도 없이는 못 견디지 않습니까?
네.
소위 말해 금단 증상처럼 아무것도 없으면 뭐라도 걸어야 돼 일단. 그리고 아, 걸면 마이너스 날 것 같은데 하면서도 걸어. 그리고 마이너스 나도 에이 뭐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laughs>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런 모든 도박성을 즐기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작은 금액을 레버리지를 크게 이용하려니 청산 위험이 높습니다. 그죠? 레버리지를 높게 쓰면 쓸수록. 그 다음에 사람의 심리상 분명히 롱으로 보고 샀는데 수익 봤는데 내가 익절 안 했다가 거꾸로 갔는데 S가 떴어. 그래도 곧 오르겠지. 끝까지 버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실수가 많다. 그래서 사람들은 반대 시그널 뜨더라도 손절하는 걸 참 힘들어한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한 몇 프로 안 나고 내 돈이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정도까지는 참을지 몰라도 이게 백 단위가 넘어가고 몇백만 원이 넘어가고요. 막 천 단위가 만약에 마이너스가 나거나 퍼센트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만약 마이너스 나잖아요. 그럼 멘탈 나가버립니다. 그럼 절대 정리 못해요. 저도 아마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린 뭐 할까요? 네, 기도해야 돼요. <laughs> 그죠? 주여, 이번 한 번만 살려주시면 다시는 선물 안 하고 레버리지 꼭 낮게 하겠습니다. 어, 기도하죠. 근데 그 들어주나요? 예, 안 들어주죠.
아니요.
예, 아니요. 그러죠. 안 들어주고 청산나면 어때요? 이제 교회까지 포기해버리죠. 예, 하나님이 얼마나 좀 슬퍼하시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거 이제 멘탈 관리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고요. 청산을 당하면 복구할 기회가 없습니다. 너무 비중을 선물에다가 뒀는데 없어졌어. 그럼 복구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구독기간 만불하시고 실컷 남아있는데 한 이 년 남아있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럼 포기해버리는 거죠. 얼마나 아까워요. 그죠?
네, 그리고 funding fee 때문에 오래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자꾸 funding fee라는 게 나가니까 가만히 있어도 내 자산이 줄어드는 거에 대한 이제 감각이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자꾸 청산 가격이 자꾸 올라오거든요. 네, 그러다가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다. 그래서 현물 거래할 때 원칙이 있습니다. 현물 거래는 가격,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 한다라고 해서 일억 하나, 어, 하나 샀어. 나, 나의 원금은 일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현물 거래는 한 개가 내 거야. 시세가 얼마가 됐든 간에 그냥 한 개가 내 자산이야. 한 개보다 나는 일 점 일 개를 만들 거야. 이거에 집중해야지 지금 시세가 일억이야 구천만 원 이걸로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나 스마트 차트에서 숏 관점 나오면 손해를 보더라도 손절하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자산이 더 손실 보는 걸 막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일 퍼센트도 이 퍼센트도 떨어지고 사보세요. 그럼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산다니까요. 네, 그걸 여러분들이 느껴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코인 개수에 집중하셔야 되고 가치 있는 코인만 하지 이상한 코인 하지 말라. 이상한 코인에서 물리면 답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상담 오는 분들은 상처받으셔도 어쩔 수 없지만 진짜 진심 조언 얻-, 얻고 싶으면 다 팔고 비트코인 사세요. 이 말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왜? 비트코인은 지금보다 열 배 갈 건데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뭐예요? 천 퍼센트 갈 건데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선, 선물 거래보다 안전하다라는 걸 이제 명심하셔야 되고 한 달에 며칠만 거래할 수 있는 지루함만 좀 이겨내시면 되고요. 일 퍼센트의 복복리를 믿고 풀베팅 해도 됩니다. 예, 풀베팅 해도 여러분들 뭐 일억 가지고 풀베팅 해도 시장은 큰 돈 아니라고 했잖아요. 얼마든지 풀베팅 해도 됩니다. 그리고 최대 현물할 것 같으면 너무 많은 코인 하면 동시에 떨어졌을 때 대응을 못해요. 그래서 두 개 정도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고, 분할 매수를 생각해서 한 번에 풀베팅 하지 마라. 현물은 제가 풀베팅 해도 된다 했어요. 단 현물도 풀베팅 하더라도 분명히 갈 자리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분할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돈을 아끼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현물은 얼마든지 해도 괜찮다. 자, 그 다음에 현금도 코인의 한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기회가 올 때를 대비 현금 확보하라. 제가 요것도 풀베팅 하라는 거에 조금 반하는 말이지만 현금도 사실은 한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천만 원의 자산이 있으면 삼백만 원, 삼십 퍼센트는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써라는 마음으로 놔둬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돈만 있으면 자꾸 써요. <laughs> 여자분들은 돈만 있으면 자꾸 쇼핑하러 가듯이 자꾸 뭐다 돈만 있으면 자꾸 사. 마이너스가 나면 물타기에서 평단이라 낮추니 뭐니 자꾸 사요. 그래서 돈을 일단 빵으로 만들어. 그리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못한다고 답답해 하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삼십 퍼센트는 언제 쓰냐 하면 지금처럼 빅 숏 같은 걸 때 쓰는 거예요.
네.
근데 일 년에 두 번은 빅 숏이 와요.
음.
그리고 분기로 따지면 일 년에 많으면 네 번, 두 달에 한 번씩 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언제가 빅 숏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냐면 저런 것도 빅 숏이지만 하루에 십 퍼센트 비트가 떨어지는 날이 분명히 두세 달에 한 번씩 와요.
음. 음.
그러면 십 퍼센트가 비트가 떨어지면 다른 코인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진 거거든요.
음.
그때 현금 쓰는 거예요. 그 사이에는 혹시나 하는 것 때문에 쓰면 안 돼요. 갑자기 어떤 뉴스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나는 그냥 이 코인을 샀다 생각하고 현금 코인을 샀다 생각하고 냅두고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활용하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전략과 전술, 제가 이거 유튜브에도 있습니다.
네.
팔십 대 이십으로 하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최소 팔십, 많으면 구십도 괜찮습니다. 자, 팔십 대 이십으로 했을 때 현물의 비중 팔십, 선물의 이십을 딱 두고요. 거래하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거래하느냐? 이렇게 거래하는 겁니다. 현물은 L 시그널만 보고 저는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코인만 사고요. 선물은 S 시그널만 보고 어, 개수 늘리기. 왜? 코인 마진이라는 마켓이 있잖아요. 코인 늘리기. 그걸 갖다가 이렇게 하라. 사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음, 이 팀들한테는 어? 내가 들었던 거랑 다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근데 제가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은 손절을 못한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아무리 설명해도 하라 해도 안 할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에 대한 이제 그 기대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현물에서는 제가 현물 사놨어요. 가격이 오르면 내 시드가 막 늘어나는 것 같잖아요. 내 자산이 늘어나니까 그런, 어, 효과를 볼 수 있고, 숏인데 내가 만약에 그 S 시그널 떴을 때 선물에서 숏만 들어가면 코인 개수가 늘어나면서 내 자산이 생각보다 별로 안 줄어요. 왜? 떨어지면서 개수가 늘어나니까 이 개수가 이 시세로 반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산이 별로 안 줄어들어요. 자, 근데 이 고야 차트의 방향대로 L 시그널 때 현물 매수, 여러분들 병아리라고 가정했을 때 한 일, 이 퍼센트 먹고요. 숏일 경우에는 코인 개수 늘리기로 일, 이 퍼센트만 먹으면 여기서 현금으로 조금 해서 이제 자산 늘리고 현금 늘리고 요렇게 해서 개수 늘리고, 또 L 뜰 때 또 확 사면 또 자산 늘리고, S 뜰 때 또 요거 딱 사면 개수 늘리고, 이것만 계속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제가 이제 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그, 자, 이런 거예요. 제가 만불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엑스알피 가격 이 불이라고 지금 가정하면서 테스트합니다. 자, 팔천 불은 현금 거래로 이용하면서 제가 엑스알피를 바로, 어, 팔천 불치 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 불치 엑스알피는 사가지고 코인 마켓캡으로 보내버립니다. 코인 M으로, 마진으로 보내버린 거죠. 그러면 이런 차트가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쭉 십 퍼센트 상승했다 쭉 그냥 십 퍼센트 빠지는 이런 차트가 분명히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런 거죠. 자, 시그널은 우리가 현물일 때는 L 시그널일 때만 산다고 했습니다. S일 때는 선물만 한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불일 때 팔천 불치 사면은 엑스알피가 사천 개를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또 이천 개, 어, 그 천 개 샀던 건 코인 마진으로 보냈죠. 자, 그러면 이제 L 시그널이 딱 떴을 때 십 퍼센트가 상승한다 그러면 저는 사천 개가 현금 가치가 팔천팔백 불이 되는 거예요. 맞죠? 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네. 네.
그런데 코인 마진에서도 저는 아무런 행위를 안 했기 때문에 똑같이 십 퍼센트 오른 것처럼 보이잖아요. 코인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네.
그러면 저의 거래소 자산은 만 천 불로 보일 거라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어, 이제는 다 올라갔구나 생각 우리가 오십 퍼센트 그냥 날려버렸다는 거예요. 제가 현물을 사놓고 좋은 코인을 한꺼번에 다 청산하라고는 안 해요.
한 오십 퍼센트 날려봐라. 그럼 오십 퍼센트가 남아있어요. 자, 오십 퍼센트 남은 상태에서 이 점 이 달러라고 하면 사천사백 불의 현금이 생기죠. 그리고 절반이 이천 개만 남아있는 거죠. 얘는 변동이 없죠. 그죠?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쭉 하락하다가 이 불 정도까지 하락하다가 S 시그널이 떴다고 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십 퍼센트 하락했다. 그러면 일 점 팔 달러까지 떨어진 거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아무런 행위를 저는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사천사백 불 그대로 엑스알피가 이천 개가 그대로 있지만 일 점 팔 달러로 엑스알피 가치가 줄었기 때문에 사천사백 불 현금은 그대로 가치는 삼천육백 불로 떨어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저는 여러분들보다 트레이딩을 조금 잘하니까 레버리지를 삼을 썼습니다. 삼을 썼다고 했을 때 십 퍼센트가 하락하면 삼십 퍼센트가 된 거잖아요. 그죠? 십 퍼센트 곱하기 레버리지 삼 하면 삼십 퍼센트 번 거죠. 그러면 천 개를 배팅했을 때 삼백 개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이 삼백 개만큼 곱하기 일 점 팔을 하면 저의 자산 가치는 원래는 이천 불이어야 되는데 이천삼백사십 불이 된 거예요. 그러면 저의 총합은 만 삼백사십 불로 아직도 수익이에요. 십 퍼센트가 본전보다 처음 샀을 때보다 오히려 십 퍼센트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얘가 또 다시 반등하다가 일 점 구 달러의 롱 시그널이 떴어요. 그러면 얘는 그냥 우리는 수익 받고 그냥 그대로 있겠죠. 아무런 행위를 안 하고. 근데 여기서는 돈 사천사백 불 가지고 리플을 사는 거예요. 일 점 구 달러 할 때. 그러면 저는 총 매수 개수가 이천삼백십오 개를 다시 사는 거예요. 그럼 총 개수가 사천삼백십오 개가 되겠죠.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나중에 이 달러까지 복귀를 하면 저는 이 총 코인 개수 곱하기 이를 했더니 저희 자산은 팔천육백삼십 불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아무런 행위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리플 가치가 다시 이 불로 올라온 거잖아요. 근데 개수가 늘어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천육백 불의 가치가 되면서 나의 자산은 만 천이백삼십 불이 되더라. 자, 근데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숏으로 걸었는데 여러분들은 손절을 못한다 했죠. 근데 이 레버리지 이로 걸었을 때 손절 당하려면 몇 퍼센트 올라야 돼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야 되죠. 자, 오십 퍼센트 오를 동안 여러분들이 손절 못하면 여러분들 탓입니다. 회사 탓하면 안 되죠, 그죠? 자, 근데 이십 퍼센트만큼 내 자산이 날라갔다고 쳐요. 그러면 현물은 어때요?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올라오는 음.
그러면 내 자산이 크게 변동이 있을까요?
어.
청산당해도 내 그냥 원금, 현금 자산으로 보면 별로 크게 변화가 없어요.
음.
그러면 나는 또다시 살아날 수 있죠. 여기서 또다시 팔아가지고 또는 그 갖고 있던 코인을 일부를 갖다가 또 이 코인에 또 보낼 수 있어요. 그때 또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청산의 아픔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오래오래 여러분들하고 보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롱도 하고 숏도 하고 막 코인엠으로 가서 코인 개수를 여기다 다 집중하면 이렇게도 날리고 저렇게도 날리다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못 봐요. 왜? 여러분들은 손절을 못 하시잖아요.
하라 하라 해도 안 하니까 이렇게도 손절 안 하고 저렇게도 손절 안 하고 결국엔 저랑 빠이빠이 하시면 저를 유튜브로밖에 못 보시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는지 안 보는지 저는 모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저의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정말 최악의 경우 손절을 못한다 하더라도 현물 비중이 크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복구가 가능해요. 근데 확실하게 숏으로 볼 때 어느 정도 수익을 딱 정리하면 개수 분명히 늘어나잖아요. L일 때 여기 현금 정리하고 난 다음에 돈 있는 걸로 또 사면 개수 늘어나잖아요. 양쪽으로 개수 늘어나는데 만약에 동시에 하락하거나 동시에 상승한다고 생각했을 때 얘를 동시에 하락해요. 근데 여기는 어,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어, 만약에 롱만 라-, 만약에 걸어라고 가르쳤다라고 가정하면 동시에 하락하면 내 재산 가치가 엄청 떨어지게 보이죠. 근데 올라간다고 걸었는데 여러분들이 손절 안 해서 이게 그냥 청산 당해버렸네. 그럼 코인 개수도 늘지만 나의 현금 자산도 엄청 줄어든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나요?
음, 맞아요.
네, 그러면 그냥 뭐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근데 이게 비중이 그나마 현금 자산으로 많이 가 있다 그러면, 현물로 가 있다 그러면 줄어들더라도 코인 개수가 있든 있으니까 또 다시 살릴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쪽에 없잖아요. 비중이 바뀌어버리잖아요. 절대 이 정도로 청산당해서 뭐 날아가 버리면요, 그 작은 이십 퍼센트 가지고 내 원래 현금까지 복구할 것 같으면 그거 뭐 몇 프로 복구해서 되는 게 아니라 몇 배를 복구해야 본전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현물 거래하셨으면 좋겠고, 현물 거래하려는데 시드가 작다? 그럴 때 우리 마케팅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 referral 수익 이용하는 거예요.
음,
나는 트레이딩을 잘 못하더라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의 착각이 뭐예요? 내가 트레이딩해서 내가 돈 벌어야 소개해. 이게 진짜 잘못된 거예요.
음,
만약에 그 일본 분이 본인이 트레이딩해서 본인이 잘하면은 구준모한테 소개할 거야 이랬으면 저 그분하고 못 만났을 수도 있어요.
음,
그분 저보다 트레이딩 못하니까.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이 회사 와서 개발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널리 이롭게도 하고 뭐 이렇게 회사도 발전하고 많은 분들이 초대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보다 더 난 놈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솔직하게 난 트레이딩 잘 못하지만 나 이 회사에 비전이 있어. 너 나보다 잘할 것 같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런데 그렇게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시드가 늘어나잖아요. 왜? 추천으로 오고 거래 수수료가 그분하고 나랑 공유되면 내 시드가 자꾸 늘어나면 내가 트레이딩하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현물이 늘어나잖아요. 세상이 갑자기 일, 이 년 후에 사 년마다 한번 두세 배씩 뻥뻥 튀겨준다니까요. 그럼 내 자산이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내 자산이 늘어났기 때문에 누군가 당당해질 수 있죠. 근데 선물로 자꾸 마이너스 보고 이런다 그러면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삼 년 동안 봐온 분들 중에 이분처럼, 요 앞에 있는 계신 분처럼 제 말 제일 잘 듣던 가장 모범생이에요. 네.
음,
여기 있는 신현주 사장님이 어, 저는 감사하죠. 저는 어떤 강의도 안 듣고요. 상무님 강의만 들었어요. 그리고 제 두 시 라이브 브리핑만 들었어요. 제 두 시 라이브 브리핑 들을 때는 사업을 안 했던 사람이에요.
음,
이 사람은 구준모라는 사람이 라이브 브리핑을 타점 주면 그걸로만 돈 벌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시드를 계속 늘리고 돈을 늘리고 현물하라고 했는데 현물만 했던 사람이에요.
음.
그랬더니 가장 어찌 보면은 잘하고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지금 당당히 설 수 있는 거고요. 이분도 인생도 지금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 여기 다 평범한 가정주부잖아요.
음.
근데 이 년 조금 넘은 기간 만에 이렇게까지 인생 바뀐 건 현물을 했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현물을 좀 강의하고 싶고, 예, 이분 한마, 한마디 어떻게 이렇게 성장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는지 저는 이제 물러가기로 하고 한번 스피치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